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교회 안에서의 악덕과 미덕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눈에 보이지 않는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그것은 마음의 미움, 원망, 시기, 분노 같은 짐입니다. 이런 악한 감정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파괴하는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심리학자가 실험을 했습니다. 물잔에 물을 채우고 한 학생에게 들고 있으라고 했습니다. 1분은 아무렇지 않았지만 10분, 1시간, 2시간 지나갈수록 그 학생의 팔은 심하게 떨리고 결국 물잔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심리학자는 말했습니다. 문제는 물잔의 무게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붙들고 있었느냐입니다. 우리의 마음속 악독도 그렇습니다. 오래 붙들면 결국 우리 인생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모든 악덕을 버리라고 권면하며 그 대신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미덕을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교회 공동체의 일치를 위해서 악덕은 벗어버리고 미덕은 입자라는 내용입니다. 우선 교회 일치를 위해서 악의, 악독, 노함, 분냄, 떠드는 것, 비방을 벗어버리자. 오늘 말씀은 교회 일치를 위해서 꼭 버려야 할 악독들과 꼭 지녀야 할 미덕들을 요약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인 교인들은 우선 악독, 피크리아인데 날카롭고 도끼 있는 말을 삼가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노함 뒤모스는 사람에게 일시적으로 분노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분냄 오르게는 일시적으로 분노가 마음에 자리 잡아 오랫동안 품고 있어서 자주 폭발하는 현상입니다. 네 번째로 떠드는 것 크라우게는 마음에 있는 분노를 밖으로 퍼뜨려 공동체를 혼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훼방 블라스페미아는 중상, 비방, 명예훼손, 모독을 의미하는데 주변 사람들까지 확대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거역하여 말하는 것과 타인에 대한 모욕적인 말을 벗어버리자고 말합니다. 위에 모든 악덕의 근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악의입니다. 이 카키아는, 악이 카키아는 나쁜, 사악한, 부패한 말에서 유래한 것으로 사악함, 악덕, 악한 생각을 말합니다. 악의는 우리 안에서 품고 있는 하나님을 향하고 인간을 향한 내면적인 악들이고 이 악이 밖으로 표출되면 악덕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성령으로 우리 안에 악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바울이 이제 이 6가지 악덕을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이 악독은 마음속에 깊은 쓴뿌리입니다. 끊임없는 원한의 감정입니다. 겉으로는 웃지만 마음속에는 복수심으로 끓어오르는 상태를 말합니다. 노함이라고 하는 것은 갑작스럽게 터져나오는 분노의 폭발입니다. 마치 화산 폭발처럼 주변 사람을 한순간에 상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분냄이라고 하는 것은 습관적이고 지속적인 성냄입니다. 작은 일에도 늘 짜증을 내는 성격입니다. 떠드는 것은 소란, 고함, 싸우며 목소리를 높이는 것입니다. 가정이나 교회에서 이러한 떠듦은 화목을 깨트리게 됩니다. 훼방은 남을 욕하고 헐뜯는 말입니다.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칼보다 날카로워 관계를 무너뜨려 버립니다. 또 이 모든 악덕들의 근원이 바로 악의, 악한 생각인데 다른 사람을 해치려는 악한 생각, 의도, 마음속에 있는 그런 모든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 가정에서 아버지가 늘 화를 내며 큰 소리로 자녀를 훈계했습니다. 그는 그것이 훈육이라고 생각했지만 자녀들의 마음에는 두려움과 상처가 깊이 남았습니다. 훗날 자녀들은 아버지의 말이 아니라 분노의 분위기 때문에 집이 지옥 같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악덕은 결국 자신과 사랑하는 이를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바울은 단호하게 악덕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버린다는 것은 한순간 억누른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로 완전히 그냥 내려놓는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교회 일치를 위해서 친절하고 서로 친절하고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교회를 위한 미덕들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우선 서로 친절해야 합니다. 불친절하게 대하면 상대방이 자기를 싫어하는 줄 알고 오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서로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살아오면서 마음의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긍휼한 마음을 가질 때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도가 바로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저와 가족과 교회와 이 민족과 모든 선교사님들 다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할 때 은혜가 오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서로 용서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기에 실수가 많습니다. 이것들을 마음에 새기고 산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상대의 사소한 실수들은 너그러이 용서하고 잊는 것이 아주 유익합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우리는 이웃에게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 죄를 잊고 받아주셨듯이 우리는 이웃의 죄를 잊고 받아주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 일치는 이러한 미덕들을 믿음으로 실천할 때 성숙한 교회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친절하게 한다는 것은 작은 배려를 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인사, 자리를 양보하는 작은 행동, 관심을 기울여 경청하는 태도, 작은 친절이 관계를 살리고 공동체를 세웁니다. 한 성도가 매일 아침 직장에서 동료들에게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인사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시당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의 친절이 분위기를 바꾸었습니다. 결국 직장 동료들이 그를 신뢰하며 어려운 일을 털어놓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 불쌍히 여기다는 말은 긍휼한 마음은 상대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느끼는 마음입니다. 주님은 병든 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겨 주셨습니다. 한 목사님이 길거리에서 신발 없는 아이를 보고 자신의 신발을 벗어 주었습니다. 그 아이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 장면을 본 사람들은 이것이 진짜 복음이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또 서로 용서하기를, 이 용서라는 것은 또 큰 미덕입니다. 단순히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받아들이고 다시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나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는 그냥 잊어야지, 내가 힘드니까 잊어야지까지는 갑니다. 그러나 받아들이고 다시 사랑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해야 하는 근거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기 때문입니다. 남북전쟁 후 링컨 대통령에게 어떤 이가 말했습니다. 남부는 원수입니다. 그를 벌하셔야 합니다. 링컨은 대답했습니다. 내가 그들을 친구로 만들었으니 원수는 사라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용서의 힘입니다. 우리가 친절, 긍휼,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단순히 인간의 결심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바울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한한 용서의 증거입니다. 원수된 우리를 품으시고 피 흘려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깊이 경험한 자만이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코리 텐붐 여사는 나치 수용소에서 가족을 잃었습니다. 전쟁 후 자신을 괴롭히던 전직 간수가 찾아와 용서해달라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순간 분노와 상처가 몰려왔지만 십자가의 주님을 떠올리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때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져 놀라운 성령의 화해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교회 안에서 악덕을 버리고 미덕을 입자는 것입니다. 버려야 할 것은 악독, 노함, 분냄, 떠드는 것, 훼방, 모든 악의입니다. 입어야 할 것은 친절과 긍휼과 용서입니다. 우리는 가정에서 배우자와 자녀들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어야 합니다. 그것이 가정을 천국으로 만듭니다. 교회에서는 상처와 오해를 넘어 서로 용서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용서의 공동체입니다. 사회에서는 세상은 악덕이 난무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미덕을 행할 때 세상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악덕을 버리고 미덕의 향기를 바람으로 작은 천국을 누리시는, 예수 이름으로 누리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악의와 모든 악한 악덕들을 다 내뱉어 버리고 또 용서와 친절과 그런 긍휼로 덧입혀 주시어서 성령의 감화감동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들의 삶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성혁명 더러운 동성애 사상이 떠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말라위 예수목장교회가 잘 건축되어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